나 김세웅은 안민지 자매를 아내로 맞이하여 이 순간부터 생명이 다할 때까지 어떤 상황에서도 변함없이 그대를 사랑하고 보살피며 존중하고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에 따라 부부로 살아갈 것을 약속합니다. 나 안민지는 김세웅 형제를 남편으로 맞이하여 이 순간부터 생명이 다할 때까지 어떤 상황에서도 변함없이 그대를 사랑하고 보살피며 존중하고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에 따라 부부로 살아갈 것을 약속합니다.
우리 두 사람 부부가 되는 오늘 참석해 주신 양가 부모님과 귀빈 여러분 앞에서 다음을 약속합니다.
아내를 꽃처럼 아끼고 보살피겠습니다.
남편을 세상 제일 친한 친구처럼 아끼고 재미있게 지내겠습니다.
하루에 2번 이상 꼭 안아주며 사랑한다고 애정 표현을 하는 남편이 되겠습니다.
아무리 피곤하더라도 일주일에 3번 이상은 남편과 함께 손잡고 도란도란 얘기하며 산책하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남편으로서 아빠로서 가족들 굶기는 일이 없도록 성실한 가장이 되겠습니다.
아내로서 엄마로서 가족들의 안전하고 든든한 버팀목이 되겠습니다.
피곤하다고 집에만 있지 않고 여행을 좋아하는 아내를 위해 분기별 1회 이상 가족여행을 떠나겠습니다.
요리 솜씨를 갈고 닦아 가족에게 건강하고 맛있는 음식을 해줄 수 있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거짓말이나 사소하게 숨기는 것들을 하지 않고 언제나 진실한 남편이 되겠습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신랑을 믿고 신랑의 입장을 이해하려고 노력하겠습니다.
우리 두 사람 변하지 않는 믿음과 한결같은 마음으로 평생 함께하며 항상 사랑하고 행복한 가정을 이룰 것을 약속합니다.
신랑 우리 김세웅 형제에게 먼저 묻습니다. 김세웅 형제, 그대는 안민지 자매를 아내로 삼아 사랑하고 보살피고 존경하며 평생토록 신실하게 살아가겠습니까?
예.
자, 이제 우리 신부 안민지 자매에게 묻습니다. 안민지 자매, 그대는 우리 김세웅 형제를 남편으로 삼아 사랑하고 보살피고 존경하며 평생토록 신실하게 살아가겠습니까?
네.
김세웅 형제와 안민지 자매는 하나님의 축복으로 가족과 증인들 앞에서 손을 합하여 한 몸을 이루는 혼인서약과 서로를 향한 사랑의 약속을 하였습니다. 이로써 이 두 사람이 부부가 되었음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선언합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복주어 맺어주신 이 부부를 어느 누구도 떼어놓을 수 없습니다. 아멘.